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후니커즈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앞쪽에 보시는 것과 같이 아웃도어의 이제 대표적인 브랜드죠. 노스페이스와 브라이언 도넬리라는 카우스라는 명칭을 갖고 아티스트 활동을 하고 있는 카우스, 두 브랜드가 콜라보를 한 제품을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먼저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이 제품의 발매가는 오백구십구 달러로 발매를 한 제품이고요. 발매가 자체가 좀 워낙 세기 때문에 일반 마운틴 자켓이랑 좀 비교가 되는 이런 자켓입니다. 그리고 이 라인에 맞춰서 눕시랑 그리고 뭐 레트로 천구백팔십육 마운틴 자켓 이렇게 좀 세 가지로 구성을 해가지고 의류는 이렇게 나왔고, 뭐 팬츠도 나오고 장갑도 나오고 가방도 나왔어요. 이게 마운틴 자켓은 출시가가 사백칠십 달러로 좀 출시를 했고, 이게 아동용이랑 같이 나왔어요. 레트로 천구백팔십육이라는 마운틴 자켓은 이제 성인용으로 나온 거고, 아동용 자켓은 이제 제품명 옆에 유스라고 붙여져 있어서 컬러 색은 각기 다르게 나왔는데 아동용이랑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서 구매하실 때 헷갈리지 않으면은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좀 준비를 했고요. 이 제품의 전반적인 한번 디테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자켓의 전반적인 디테일을 보시면은 여기 앞에 엑스엑스라고 되어 있죠. 이게 카우스의 시그니처 로고예요. 왼쪽에는 노스페이스 로고가 이렇게 달려있고 지퍼가 이렇게 달려있고, 왼쪽과 오른쪽 이렇게 파우치가 두 가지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양쪽도 똑같고요. 그리고 주머니가 이쪽에도 하나, 또 이쪽에도 하나, 그리고 이 안쪽에도 하나, 이쪽에도 하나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주머니가 생각보다 많아요, 앞쪽에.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은 똑같이 뒷판도 노스페이스, 그리고 이쪽엔 카우스 이렇게 달려있고, 이 모자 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찍찍이가 있어가지고 어, 모자에 약간 팽팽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붙이실 수 있어요. 뒷판은 뭐 주머니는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마운틴 자켓이랑 똑같이 겨드랑이 쪽에 환기를 시켜줄 수 있는 지퍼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건 마운틴 자켓이랑 동일하게 달려있는 이런 구조예요. 왼쪽도 있고 오른쪽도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는데 이쪽을 보시면은 드라이 벤트라고 써져 있어요. 이게 뭐 고어텍스 라인도 있고 이런 드라이 벤트라는 이런 라인도 있는데, 이게 여러 가지 스포츠 활동에 적합한 그런 소재로 나온 제품이고, 이게 방수성과 내수성이 마운틴 자켓보다는 좀 더 강화된 이런 자켓입니다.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은 로고가 있어요. 이렇게 노스페이스 카우스 men's Homme. 저는 사이즈를 미디움을 갔습니다. 요게 미디움이라고 해서 결코 작게 나온 게 아니에요. 진짜 엄청나게 크게 나온 자켓이기 때문에 제가 미디움을 선택을 했고, 이게 사이즈 고민을 진짜 많이 했던 제품인데 이게 리뷰가 전혀 없기 때문에 사이즈 고민을 아직까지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제 일전의 영상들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뭐 슈프림 노스페이스도 라지 사이즈를 대부분 입고 뭐 패딩은 엑스라지도 입는 경우가 많은데, 제 스펙이 백팔십이 넘고 몸무게도 뭐 육십 중반, 칠십 초반 이렇게 가시는 분들 위주의 스펙이기 때문에 이게 미디움을 갔다고 해서 절대 작은 게 아니에요. 제가 이따가 착샷을 보여드릴 텐데 이걸 라지로 가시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저보다 덩치 크신 분들은 어, 엑스라지까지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마운틴 자켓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게 좀 준비를 했는데, 제 앞전 영상에도 있었다시피 이거 이천이십일 년 블리치드 마운틴 자켓으로 나온 건데, 마운틴 자켓의 특징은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이쪽에. 요거는 없죠, 전혀. 파우치부터 다릅니다. 여러분들 이제부터 제가 착용을 하면서 또 어떤 디테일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기 전에 내부 디테일이 좀 있어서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입어볼게요. 보시면 안쪽에 이런 그물망 같은 이런 내부 파우치가 양쪽에 있어요. 내부 수납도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좀 의아한 벨트 같이 생긴 장치 같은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고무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 고정이 될 수 있게 생겼는데, 어떨 때 쓰이는 소재냐 하면은 이게 프리라이드 자켓이라는 이름답게 이거를 허리에 차고 자켓을 벗어도 날아가지 않게 이렇게 해놓은 장치예요. 보통 스키 자켓이나 스노우보드 자켓에 완전 특화된 이런 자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걸 착용을 하고 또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켓을 이렇게 감기 전의 모습입니다. 이 정도로 기장이 나오고, 그리고 품도 이 정도로 나와요. 대신에 요거의 마운틴 자켓이랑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팔통이 좀 좁습니다. 약간 더 활동성이 좋게 딱 고정되게끔 뭐 스키나 보드 탈 때 좀 유연하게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나온 자켓이라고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서 팔은 좀 좁은데 기장은 좀 길고 대신에 품은 조금 더 좁은 마운틴 자켓보다 이런 식으로 나온 자켓이에요. 자켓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올리면은 이런 핏이 나옵니다. 옆쪽도 이 정도로 품이 이 정도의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그리고 이 제품의 좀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은 이 안쪽에도 주머니가 있는데 극세사 천 같은 게 달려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고글을 닦는 이런 용도로 쓰이는 천 같아요. 뒤에 스키나 보드에 타는 그런 자켓으로 특화돼서 나왔기 때문에 이런 세부한 디테일까지 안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서 좀 놀랐어요, 저도. 이게 총장은 제가 좀 기장을 측정을 했는데 미디움 사이즈가 칠십육에서 칠십팔 정도, 측정하시는 사람들에 따라서 조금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미세한 차이가 있는데 칠십육에서 칠십팔 정도가 나오고 품은 육십이에서 육십삼 정도가 나오는 이런 제품의 사이즈입니다.
보통 뭐 슈프림 노스페이스에 나오는 라지 사이즈 정도의 측정 길이나 혹은 좀 더 작게 나오는 사이즈라면 엑스라지 정도까지 나오는 이런 스펙을 가진 옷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크게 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reflective라고 하는 소재의 자켓인데 뭐 야간에 스키나 보드를 탈 때 또 위험하지 않게 이렇게 발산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부딪히지 말라고 나온 디테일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제가 reflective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flective로 된 이런 자켓의 모습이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이런 식으로 뒤쪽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런 반전 매력이 또 있는 자켓입니다. 구매가도 이렇게 비싸긴 한데 resell가가 지금 거의 백만 원 초반에서 중반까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국내에는 아예 안 풀린 블랙라인이기도 하고 뭐 해외에도 전체적으로 소량으로 풀린 제품이기 때문에 resell가가 계속 오르고 있어가지고 저는 정가로 구매 못하고 저도 resell가로 데려온 제품입니다. 그만큼 좀 뭐 디테일이라든지 여러 면에서 기능성도 좀 추가가 되어 있고 정말 좀 현저하게 좋은 제품이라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resell가로 데려왔고, 구매하실 때 크림이라든지 아니면 스탁엑스를 참고를 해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좀 더 디테일 있고 특별한 제품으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
Move, bitch, get out the way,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Move, bitch. Get